<laughs> 그 이천십육 년 마지막 점심 식전 차피예요. 한 살 더 먹기 전에 마지막으로 먹는 차피. 아, 한 해 금방 가죠? 우리 첫 만난 것도 이천십육 년 초인데 이제 이천십육 년도 끝났네요. 이천십칠 년 한 살 더 먹죠. 서른여섯 살이 되는 거죠. <laughs> 예전에는 이십 대라고, 이십 대였을 때는 막 삼십 대 형 누나들한테 막 삼십 대라고 막 삼십 대 꺾였다고 약 올렸는데 벌써 삼십 대가 꺾이네요. 올 한 해도 마무리 잘 하시고, 오늘은 연말이라 보통 뭐 밖에 모임 없이 그냥 대부분 가족들끼리 다들 지내실 텐데, 저도 그래요. 저도 이제 이천십육 년 모임 다 끝났고 뭐 별다른 모임 없고 이제 그 연말 모임은 다 끝나고 이제 오늘 가족들이랑 같이 보내면 땡이에요. 아, 올해 십이월 달에 너무 바빴어요. 모임하랴 뭐 하랴 뭐 일하랴 뭐 정신이 하나도 없었는데 이제 십육 년에는 뭐 그렇게 바쁜 일은 별로 없을 것 같아요. 뭐 어찌됐건 아닌가? 바빠야 되나? 일도 많고 사람도 많이 만나서 뭐 일이 좀 바빠야지 좋은 건가요? <laughs> 어찌됐건 이천십육 년도 마무리 잘 하시고 이천십칠 년 하시는 일 모두 다 잘 되시고 좋은 일만 생기시고, 그리고 저는 이천십칠 년 저기 뭐야 기준으로 담배를 한번 끊어보려고요. 어차피 뭐 술은 먹는 음식인데 적당히 먹으면 될 것 같고, 담배는 좀 안 좋잖아요. 그래서 담배는 좀 끊어보려고요. 하루에 한 갑 정도 피는데 요즘은 좀 많이 줄여가지고 한 열 가치 정도로 줄였거든요. 그리고 이제 내일부터는 뚝 끊어야 돼요. 한번 뚝 끊어보려고요. 까짓 거 뭐 끊으면 되겠죠. 뭐 안 될 거 뭐 있어요. 자, 새 목표 하나씩 딱 잡으시고 다음 십칠 년 새해 뭐 하시는 일 다 잘 되시고 목표 꼭 이루시고, 어떻게 뭐 대부분 목표 뭐 다이어트신데 <laughs> 십칠 년 목표 딱 체중 딱 잡으시고 딱 일주일만 죽어보자니까요. 그래서 딱 십칠 년 목표는 목표 체중 도달하기. 응? 십칠 년 목표 딱 잡으셔서 목표 체중 딱 몇 킬로 정해놓으시고 딱 내일부터 딱 일식 시작하세요. 아침 점, 아침 저녁은 식사 대용으로 차피 드시고 점심 최대한 식전에 차피 드시고 식사하시고 그렇게. 아, 처음에는 되게 힘들어요. 막, 아, 배도 막, 아, 배고파. 아, 먹어, 먹고 싶어. 그래서 에이씨 참아봐야지. 그래서 하루 이틀 삼 일 참다 보면은 한 사 일 참아요. 근데 한 사 일에서 오 일 고비인데 또 사 일에서 오 일 고비인데 또 참아요. 그럼 일주일 돼요. 그럼 와, 일주일 진짜 죽어나 열심히 하고 일주일 버텼어 해서 일, 일식을 했어요. 그러면 체중도 조금 줄어 있어요. 오, 그래? 그러면 이제 내일부터 이제 또 더 화이팅을 하자 하고 이제 일주일 지나 이제 팔 일째 딱 시작하려고 보면은 아, 또 막 뭔가 막 이제 막 이렇게 막 그 음식 생각도 나고 막 그럴 수가 있어요. 그때 이제 딱 생각하는 거야. 여지껏 달려온 일주일이 아깝잖아요. 일주일 동안 일식했는데 여지껏 달려온 일, 일주일 아깝잖아요. 그러니까 아, 일주일 달렸는데 너무 아까워. 하루만 더 해보자 해서 칠 일이 팔 일 되고 팔 일이 구 일 되고 그렇게 해서 한 보름 참아요. 오, 처음이야, 처음이야. 나, 어, 어? 다이어트든 뭐든 해가지고 보름 동안 일식 해본 거 처음이야. 그리고 아무 생각 없이 체중이 딱 올라갔는데, 오! 체중도 막 바뀌어 있어요. 에라 모르겠다. 한 달만 해보자 해서 한 달까지 또 가요. 그래서 한 달 가서 또, 또 체중이 딱 올라가 봤는데, 오! 또 줄어있어. 안 줄 수가 없어요. 차피가 칼로리가 없거든요. 그러면 아침 저녁은 포만감 때문에 차피 드시고 점심 식전에 차피 드시면